예, 여러분 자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곡 올리고 자려고 하는데, 제가 참 좋아하는 가수죠. 김종환 가수분의 백년의 약속이라고 모두들 아실 거예요. 오늘은 마지막 곡으로 이 노래를 한 곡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노래는 저희 와이프에게 제가 바치도록 하겠습니다.
내가 선택한 사랑의 끈에 나의 청춘을 묶었다. 당신께 드려야 할 손에 꼭 쥔 사랑을 이제서야 보낸다. 내 가슴에 몸짓을 하는 현실의 무게 속에도 우리가 잡은 사랑의 향기 속에 눈물도 이제 끝났다. 세상이 힘들 때 너를 만나 잘해주지도 못하고 사는 게 바빠서 단 한 번도 고맙다는 말도 못했다. 백년도 우리 살지 못하고 언젠간 헤어지지만 세상이 끝나도 후회 없도록 널 위해 살고 싶다.
예, 여러분 노래입니다. 예, 오늘은 이 곡으로 마지막으로 하고, 오늘 운전을 많이 해서 많이 피곤하네요. 예, 여러분도 편히 주무시고 다음에 내일이나 또 올리도록 할 테니 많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 편히 쉬십시오.